뭔가 불안해. 어디를 끊어야 돼요? 이제 KTX로 먼 데는 부산인가? 부산인가? 근데 부산이면 승용차로 가면 멀지. 부산 괜찮네요. 부산. 부산 오랜만에 지금 가보는 거예요. 아까 부산 거기서 도망갈 걸. 왜 내가 이 한밤중에 어디야? 야, 이거 얼마를 가야 되는 거야? 부산이네요. 전 부산 정말 오랜만에 왔어요. 출발. 순방향이라고 그러더니 역방향.
방금 정보를 하나 입수를 했는데 지금 거기 이제 친구분이
네.
되게 보고 싶으시다고.
저를요?
네.
하, 누굴까? 누구지? 전혀 감이 안 잡혀요.
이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미모의 여배우? 미모의 여배우?
015B 장호일 씨랑 개인적으로 본 적은 없는데 여전히 뭐 과묵하시고 멋있으시고.
그러면 좋잖아요. 미모의 여배우가 나를 되게 보고 싶어하는 거예요. 어허. <laughs> 자, 누굴까? 궁금하네요.
우리 저 누나는 별명 있으셨어요?
아니요.
없었어요?
네.
아니면 애칭으로 불리우고 싶은 거 있으면.
아니, 은하철도 999에 나오는 마텔 닮았어.
메텔이야.
메텔!
마텔이 뭔가 해서 나도 메텔.
메텔. 약간 빵모자 하나 쓰고. 그지 않아?
아니, 성국이는 철이 같아.
너가 철이 같아. 너가 철이 같아. 야, 네가 철이 같아.
야, 네가 철이 같아, 진짜. 네가 철이 같아.
철이 나왔어.
철이 나왔다. 철이 나왔다. 철이 나왔다.
너만 보면 내가 엄마를 찾아주고 싶어. 꼭 찾아줄 거야. 그럼 이제 우리 밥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슬쩍슬쩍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모양이 잘 나오네요. 대충.
원래 요리는 슬쩍슬쩍 하는 거예요. 이거를 완벽하게 하려고 안 돼.
한꺼번에 5개를요?
아니, 그냥 빨리빨리 하는 거예요. 이렇게. 계란 후라이는 본래 그래.
역시 탑 모델이시라.
후라이만 먹고 살았나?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 후라이를? 다 먹어.
네.
다 먹어. 오케이, 오케이. 와, 어, 다 딴 거야.
형, 이걸 다 따신 거예요? 와.
자, 홍합탕 됐습니다, 홍합탕.
다 벌어졌죠?
아, 시원해.
와.
야, 홍합탕, 어? 야, 이게 진짜 우유 빛깔이다, 우유 빛깔.
완전 물을 많이 안 넣어서 진국이야, 진국.
그러니까.
진짜.
한 사람한테 50개씩 먹어도 돼.
형 뭐 하시게요?
어?
뭐? 간장?
아니, 요 소스를 다른 걸.
아, 뭔가 있나 본데.
아니, 없어, 없어.
그거 배워오신 거예요?
아우, 네, 백 선생님. 양념 같은 경우 들어가는 경우가.
아, 이런 거는 김장김치 찢어 먹어야 맛있을 거야.
아, 잘 찢는다.
우와. 오빠 이거 봐봐요.
야, 이거 괜찮네. 이거 소스.
오빠 이거 봐봐요.
누나 가끔 저도 좀 보여주세요. 자꾸 형만 뭘 보여주세요.
아, 그래? 성국아 이거 봐봐.
톤이 완전 달라.
가끔 나도 좀 보여줘요.
아니, 톤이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겠어?
톤이 완전 달라.
이거 하나씩이에요, 이거.
하나씩이야?
이제 늦은 점심 들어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점심인 거죠, 점심?
이게
홍합탕에 밥 먹어보긴 처음이다.
나도.
야, 홍합.
이거 찍어 먹고 싶다.
오빠.
아, 이건 또 어디서 배운 거야?
완전 다른 맛인데?
아, 그래?
맛있다.
맛있다.
오빠 홍합 너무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다.
국물 좋아, 국물 좋아.
아, 홍합탕 괜찮아?
진짜 맛있어요.
상큼한데요?
홍합 여기 바닷가에서 따가지고 집 끓인 거야.
맛있다.
야.
우리 공식 질문 안 했잖아. 우리 공식 질문 안 했잖아. 모르잖아.
이상형이 뭐예요, 이상형?
저 재밌는 사람 좋아해요.
광규 형, 광규 형.
광규하고.
형 부르잖아.
그러면은 자, 광규하고 성국이 중에 누가 더? 자, 광규하고 성국이 중에 누가 더?
나는 나는 나 좋아하는 사람. 나 좋아하는 사람.
아, 그래?
자기 주장이 확실해.
확실하네.
자기 네.
아, 본인이 안 좋아하면 일단 싫구나.
네.
아, 성국이 형.
이상형이 뭐예요? 여자 이상형.
저는 이상형보다도 어떤 여자를 만날까 생각해봤는데 난 약초에 대해서 잘 아는 여자.
약초?
예. 약초.
왜요?
제가 이제 노래를 하잖아요. 이제 음악을 하다 보니까 뭐 술도 좀 그 전에 좀 많이 먹었기 때문에 이제 매일 눈만 뜨면은 뭐 이렇게 약초물 같은 거 이렇게 데려주고 이거는 목에 좋아, 이거는 뭐
내조를 잘하는 스타일을 좋아하는
뭐 이건 장에 좋아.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모르니까 그런 상식을 모르니까 이왕이면은 좀 뭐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막 뜯어다가 이렇게 뭐 자연식으로
약초를 아예 뜯어다가 만들어주면 좋겠어요. 여자가?
이왕이면은 이제 나는 좀
이왕이면
혼자 사로.
아니 그러니까 뭐 지금 바람이 그랬다는 얘기죠, 바람이.
간병인을 원하는 거야.
외모 이런 건 아니네요, 형님.
그냥 약초만 잘 캐면 돼요?
아니야, 근데 외모도 있어야지.
그래도 좀 이왕이면 또 다음 친구가
없어.
왜 나를 걸고 넘어져? 왜 나를 걸고 넘어져?
아니 뭐 예쁘게 생겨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약초 캐는 여자가 어디 있겠어?
아니 만약에 내가 약초가 좀 필요하다 그러면
따다 줄게요. 따다 줄게요.
내가 오늘 하루 종일 저거를 당했어.
아우 느끼해. 아우 느끼해.
아니 내가 따다 줄게요.
아우 느끼해.
그거 하나 했는데 뭐가 느끼하다 그래?
따다 줄게요.
약초. 오빠 뻔하지 약초. 오빠 약초 주세요. 맨날 그러겠지.
몸에 좋아요.
해봤지, 모델.
많이는 아니고 한 두 번 정도 해본 것 같아요.
패션쇼.
넌 워킹 이런 거 배웠겠다.
아니요. special guest로 해서 그냥 걸었죠.
무대 걸을 때 그냥 걸었어?
이상한 거 할 생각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아, 뭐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편안하게 왔다 갔다 하라고.
예, 그냥,
그때 어떻게 걸었는지 한번 쑥 한번.
그래.
아, 이거는 정말 제가 뭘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일단 키가 크니까 뭐 걸어다니는
그래,
아니 근데 키가 다리가 기니까 몇 걸음 안 된다. 나는 많이 걸었는데.
아,
키가 크니까 대충 걸어도 되네.
오, 멋있어. 오.
대충 걸어도 되네.
그냥 서 있기만 해도 그냥 그림이야.
오, 잘한다.
야.
잘한다, 잘한다.
요즘
스타일.
보니까 어때?
성국이 한번.
저는 어떻게 한다고요?
지금 그냥 걸으시면 돼요.
걸어.
네.
80년대, 90년대 요즘으로.
나한테 언니 키가 몇이냐고.
자, 80년대부터.
힐 신어서요?
80년대가 제일
80년대.
80년대 멋있네.
뒤를 틀으래.
아, 그러니까.
아니 원래대로. 원래대로. 아, 원래대로.
야, 좀비다! 좀비다! 부산에 좀비다!
안 되는데?
자, 권성국이 원래대로 딱 남자들 딱 본인이 걸으라고 한다면.
저 걸으라면?
뭐 로봇인 줄 알았어.
너 건너면 그냥. 너 건너면 그냥.
싸우러
아니,
돈 받으러 가는 것 같아요. 돈 받으러.
자,
야, 사치.
돈 받으러 가는 길이야.
일수 받으러 갔어, 일수.
요거는 80년대 건달이고, 자, 90년대 건달. 자, 90년대 건달.
90년대.
제 80년대 건달이에요. 자, 90년대.
진짜, 진짜 돈 받으러 가는 것 같아요, 형님.
오케이. 요즘 건달. 자, 요즘 건달. 요즘 건달.
요즘 건다.
요즘 건달.
이게 백입니다.
아, 그래. 저 받아왔냐? 받아왔어?
아, 형님 수고 못했습니다.
아, 그래. 저 빨리 좀, 저 입금해. 아, 요즘 건달.
아우.
틀리네. 그지? 요즘 건달 맞지?
잘한다. 잘한다.
연수 빵 터졌어요.
연수.
그걸 어떻게 책임져야 돼요?
연수. 연.